예, 저희에게 필요한 강의를 들려주신 게 아닌가. 아유, 우리 고등학교 중학생들 너희들이 쓸데없는 걸 배우고 있댄다. 어떡하냐. 아유, 나 진짜 우리 엄마들 어떡하면 좋아요. 애들이 나중에 쓸데없는 걸 우리가 지금 뭐 물론 뭐 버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마는 아 진짜 앞으로의 그 4차 산업혁명 시대, 저는 그 퍼즐을 컴퓨터가 0.38초요?
정말 저도 그거 보고 믿겨지지가 않았어요.
아니 그러니까 눈, 끝난 거 아니에요. 막 어지러져 있는 그 퍼즐을 눈 깜짝한데 진짜 확 맞춰놓는 거 아니에요.
똑딱이 아니라 똑하는 순간 그냥
똑 하는 순간. 와, 정말 그러면 우리가 컴퓨터를 어떻게 이겨요? 우리나라에서 그 바둑 했을 때, 네, 정말 그 한 번 이긴다고 그 막 우리가 막 좋아했었잖아요. 인간은 뭐 살아있어, 아직까지 죽지 않았어. 그런데 몇 번 경기했었죠? 5번인가 했나요? 4번 했나요? 5번 중에 한 번. 아, 그래도 우리가
아직까지 작은 희망을 붙들어 보려고.
네, <laughs> 그렇죠. 네.
<laughs>
아니 근데 우리 목사님께서 지금 이제 강의를 해주시면서 말씀하셨던 게 관찰.